네, 지금 위치는 저희 아파트 베란다입니다. 네, 하여튼 지금 예, 이 녀석들 보이죠? 이게 막 끼다랗게 생기고 막 이렇게 생긴 거 잡초가 생기긴 했는데, 네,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. 지금 또 한 개 싹이 또 나는데, 하여튼 벌써 네, 또 막 자라기 시작했어요. 옥수수가. 옥수수가 이렇게 컸어. 엄청 잘 커요, 얘네. 무슨 하루에 막 3cm씩은 크는 것 같은데, 하여튼 네, 신기하고요. 이제 너무 커져가지고 그거 화분에다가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저도 팝콘에다가 심었던 옥수수가 이렇게 클 줄 몰랐고요. 네, 이제 분리도 해놓고 좀 더 큰 화분으로 옮겨서 다음에 네, 보여드리도록 해야겠습니다. 아, 맞다. 팁으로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민물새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보이죠? 민물새우. 저기도 있고, 얘네가 새끼를 되게 잘 낳아가지고 지금 여기 안에 좀 몇십 마리는 있어요. 얘네가 은근히 잘 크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새우는 네, 꽤 있어요. 하여튼 여기 잘은 안 보이는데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. 저기도 있네, 여기도. 하여튼 그러면 여러분, 네, 또 다음에 만나요. 빠이빠이. 뿅.